안녕하세요. 지금 약간 늦어가지고 준비를 하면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침 이른 시간부터 제가 왜 이렇게 분주하게 준비를 하고 있냐면 오늘 경영관에 가서 학과 홍보 영상 공모전을 준비를 해야 돼요. 친구들이랑 영상 기획한 거 좀 피드백도 하고 어떻게 편집하고 촬영할 건지 얘기를 하고 그거 기반으로 이제 영상 촬영을 해야 돼요. 아, 바쁘다 바빠. 이제 화장은 다 했고 오늘 카메라를 킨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올해 초까지 경영대학 홍보대사 활동을 했고 홍보대사 활동이 끝난 직후부터 거의 SK 써니 활동을 시작을 했어요. 여러분들께 제가 뭐 공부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학과 공부 외에 제가 대외 활동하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머리도 묶고 옷도 갈아입었으니까 이제 얼른 출발해볼게요. 저번 영상에서 <laughs> 봤던 얼굴인데 <laughs> 영서랑 소람이랑 영상 공모전을 같이 나가게 돼서 여기에 지승이라는 친구도 같이 나가게 돼서 촬영하러 왔어요. <laughs>
아, 진짜 로그인창 어떻게 만들지?
얘들아 잠깐만. 내가 회의 시작 전에 내가 광고를 받았어. 광고를. 이게 뭐냐면 클로바 노트라고 네이버에서 만든 거거든?
응.
AI 기술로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해주는 서비스야. 그래서 이게 이런 회의할 때 쓰기가 되게 좋거든?
음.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회의하는 걸 녹음을 하고 내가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보여줄게.
응, 응. 그래, 해보자.
그래.
진짜 실수, 이거는. 자, 음성 녹음 시작.
시작. 어.
내 가까이 있다가 휘 다시 이제 멀어지는 거야.
그 러너스 경영관 그걸로 나오고.
안녕 하면 이제 휙 멀어지는 거야.
그래, 그래.
해용 크리에이티브 라운지에서 공부해도 되고 뿅 하고 <laughs>
아,
자기 컷 편집 아니라고.
경영관 <laughs>
야, 야, 어떻게 됐어? 빨리 보여줘봐.
여기 보면은 회의를 눌러.
응, 응.
그다음에 우리 3명이잖아.
응, 응.
이렇게 확인을 누르면 업로드 중.
응, 되고 있어.
디로리.
보자.
야, 여기 이렇게 보면은 이게 말하는 사람 목소리를 구분을 해서 얘가 인식을 해주거든?
응, 응.
참석자 1, 2 이럴 때는 화면 좋은 효과를 어떤 걸 넣어야 되지? 약간 이런 식으로.
야, 근데 되게 정확히 잘 받아 적네.
그러니까 한 번에 넣어. 그냥 이거를 그냥 우리 실제 이름으로 바꿔서 설정을 할 수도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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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오,
여기에는 우리 말 잘 인식을 했잖아. 근데 이게 주변 소음이나 지금 마스크를 꼈으니까 내 발음 때문에 음성 인식이 정확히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
응, 응, 응,
여기 보면은 우리가 원래 가운, 다운 뭐 이렇게 순 우리말로 얘기를 했는데 여기 스놀이라고 <laughs> 인식이 됐잖아.
응, 응, 응.
이렇게 해가지고 순 우리말로 하고 저장하면은
음, 바로
오,
이렇게 수정을 할 수가 있는 거야.
되는 거지.
우리 자막할 때 원래 듣고 이렇게 쓴 다음에 넣잖아.
응, 응, 응.
음.
근데 그냥 이거 활용해서 하면은 자막도 좀 빨리 넣을 수 있을 듯? 그러면 이제 촬영하러 가봅시다.
좋아.
짠! 이제 영석 까잠을 입었고 공모전 영상을 찍으러 갈 건데 아무래도 이게 공모전 영상이다 보니까 제가 출연하는 순간에만 잠깐 잠깐 마스크를 벗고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양해 부탁드립니다. 들어가자!
아, 잠깐만.
카메라맨이 웃어가지고 자꾸.
자기가 잘하던가.
내가 나 진짜 잘했어. 야, 나 했거든? 연세대학교 경영학과는 1915년 우리나라 최초로 근대적 경영학 교육을 시작을 해서 연세 경영의 모든 것에 대해 알려줄게. 따라와! 괜찮아? 야, 한번 봐봐. 괜찮, 다시 안 해도 될 것 같아.
어, 괜찮은데?
괜찮아? 촬영 중. 저 잘하고 있나요? 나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
아, 완전 잘하고 있어요.
역시 감독님들이 아주 잘 해주시고 있습니다. 우리 싸우지 않았어요, 한 번도. 너무 이렇게 잘 맞을 수가. <laughs> 연세 경영에 대해 알아보고 경영관 투어도 해봤는데 지금까지 나랑 같이 연세 경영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여기 경영관 투어도 <laughs> 욕 안 했어요.
심했다.
<laughs> 드디어 촬영 끝! 그리고 우리가 자랑할 게 있잖아. 짠! 학업 우수상, 정수상을 받고 이 멋있는 소람이는 최우등상을 받았어요. 오랜만에 이런 상장을 받아보니까 아주 기분이 좋아.
고등학생 된 기분.
그러니까. 누가 봐도
저도 상 받았어요.
맞아요. 근데 얘는 먼저 받아가가지고.
저도 받았어요.
거짓말이에요. 뿅! 갑자기 다음날로 넘어왔죠, 여러분. <laughs> 오늘은 SK 써니 회의가 있는 날이에요. 팀원 7명이 다 같이 모이지는 못하고 3명이서 신촌에서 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오늘 수업도 가장 많은 날이어서 굉장히 또 바쁜 하루가 이어질 것 같은데 신촌에 미리 가서 수업을 듣다가 써니 회의에 갈 것 같습니다. 회의하러 왔어요. <laughs> 어색해. 짠. 이거 한번 잘 되나 실험해보자 이따가.
그 우리가 첫 번째 시간인가?
응. 그래서 아이스 브레이킹 우리만 하고 예방법이나 처벌을 간단하게 언급한 다음에 자세하게 들어갈 건지. 회의 끝! 여러분들이 이 SK 써니에 왜 지원했는지 그리고 지원 꿀팁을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잠깐 막간에 인터뷰를 해보려고 하는데 클로바 노트를 활용해서 언니들이 어떤 말을 했는지 담아보려고 합니다. SK 써니에 왜 지원했는지 간단하게.
일단 첫 번째로 뭔가 생각보다 좀 가치 있는 일들을 많이 하는 게 굉장히 매력적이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힘으로 뭔가 차곡차곡 만들면서 하나의 프로그램을 이뤄가는 그 과정이 되게 매력적이었고 또 학교 밖의 사람들도 물론 많이 만날 수 있는 점도 좋았고.
맞아, 맞아.
생각보다 대외활동인데 사회변화 프로그램인 게 많지는 않더라고.
맞아, 맞아.
보통 서포터즈 이런 게 많으니까. 그래서 해보고 싶다는 생각.
그러면 지원서 꿀팁이나 아니면 면접 꿀팁?
얘기거리 하나가 딱 재밌으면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막 엄청 여러 개를 적는 게 아니고 나는 리마인드 웨딩 관련해서 봉사활동을 한 게 있거든.
아, 우와.
그런 거 얘기를 되게 썰을 잘 풀었어.
어, 아,
그 면접에서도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그거 어땠냐고. 응.
뭔가 그 활동이 원하는 거? 만약에 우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이버 범죄
음,
응, 응.
예방인데 그거에 나는 얼만큼 관심이 있냐가
음,
맞아.
중요하다는 생각?
맞아.
내가 얼마나 어떤 사람이고 내가 어떤 걸 했냐보다도 그거랑 나는 얼마큼 적합한 사람인지 나는
맞아.
아, 맞아.
그거에 대해서 얼만큼이나 생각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
너무 완전 꿀팁인데요? <laughs> 그럼 저희는 회의도 열심히 했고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도 드렸으니 집에 갈게요. 고생했어요. 이제 할 일을 하러 가고 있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요. 너무 억울해. 이 날씨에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게. 일단 친구들이랑 영상 편집 피드백을 하고 그다음에 강의 듣고 또 영상 편집하다가 집에 돌아갈 것 같아요. 나는 이 클로바 노트와 함께 친구들과 영상 피드백 회의를 해볼게요.
화면이 계속 커지기 때문에 로그인 창의 위치가 바뀌거든.
그래도 약간 안녕 하고 툭 끊기는 것보다 약간.
좋아, 좋아.
네, 이제 친구들이랑 회의를 다 했으니까 PC 버전의 클로바 노트로 이제 접속을 해서 참석자명을 친구들 이름으로 바꿔준 다음에 친구들한테 공유를 해줄게요. 참석자 1을 제 이름으로 바꾸고 이렇게 한 다음에 상단에 보면 화살표로 공유 버튼이 있거든요. 이거를 누르면 링크가 바로 만들어져요. 복사 버튼을 누르면은 바로 복사가 되고 복사 붙여넣기를 해주면은 비밀번호도 같이 복붙이 됩니다. 그럼 이 링크에 들어가서 비밀번호를 누르면은 회의록에 누구나 접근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저는 이제 미시경제 원론 수업을 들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앱에서 딱 녹음을 시작을 하게 되면 PC에서 자동으로 이렇게 노트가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눌러서 들어가면 여기 메모에다가 타이핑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메모한 내용이 녹음 시간이랑 같이 연동이 돼서 표시가 되거든요. 이제 이 기능을 활용하게 되면은 수업 시간에 필기해두고 싶은 부분이나 시험에 나올 것 같은 부분들을 미리 표시를 해둘 수가 있고, 챕터나 교과서 페이지 같은 거를 적어두면은 나중에 시험 공부할 때 PPT 슬라이드나 교과서 내용을 찾기가 조금 더 수월하겠죠?
단기에서 조업 중단을 기업이 언제 하는지를 살펴봤죠. 마찬가지예요. 장기 공급 곡선을 도출하기 위해서는 기업
짠! 이렇게 새로운 노트가 완성이 되었고 여기에는 이제 교수님 수업을 하신 내용이 있고 여기엔 저의 메모가 오른쪽에 있죠. 이 메모 위에 있는 시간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 해당 시간에 녹음이 된 부분이 재생이 됩니다.
장기 곡선을 도출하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해당 부분이 재생이 되니까 수업을 들으면서 조금 헷갈렸던 부분을 다시 한번 검토하기가 편리한 것 같아요. 이 연고티비 덕분에 제가 또 이렇게 빠릿빠릿하게 복습도 하고 너무 행복합니다.
새로 설립하고자 하는 기업은 시장 진입 후에 최저점보다 낮은 수준에서 여기서 이렇게
지금은 저녁 먹고 쉬었다가 영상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 편집. 궁금하시죠? 소리만 들려드릴까요? 소리만? 궁금해서 로그인했구나? 그럼 내가 지금부터 연세 경영의 모든 것에 대해 알려줄게. <laughs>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장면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다, 여기다. 네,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벌써 시간이 2시입니다. 인코딩을 하고 친구들한테 보내고 피드백을 서로 받고 잠을 자볼게요. 안녕. 좀 있으면 저녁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아지기 전에 호다닥 급식실이랑 불빛 켜져라! 급식실이랑 또 공동구역들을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Come on! 일단 여기는 10층에 있는 체력 단련실인데 이렇게 헬스 기구들이 있습니다. 지금은 코로나라서 시간대별로 이용할 사람들을 정해놓고 이용을 하고 있어요. 비가 많이 많이 오네. 옥상 정원도 있어요. 하늘 정원 같은? 날씨 좋을 때 밥 먹고 나서 여기 나오면은 기분이 되게 상쾌상쾌하겠죠? 일단 여기는 기숙사 휴게실이고 여기 탁구를 칠 수 있는 공간이 있지만 저는 한 번도 쳐본 적이 없고요. 냉장고, TV, 그다음에 소파가 있습니다. 여기서 공부하시는 분들도 종종 있더라고요. 짠! 씻고 왔습니다. 굉장히 뽀송뽀송해졌어요. 뽀송뽀송. <laughs> 사실 제가 대외 활동을 막 엄청 대단하게 한 건 아니에요. 그런데 요즘에 이것저것 도전을 해보면서 제가 느낀 점들을 그냥 간단하게 몇몇 개 얘기해 보려고 해요. 첫 번째, 스펙보다는 끌리는 데에 지원하자. 일단 제가 지금까지 했던 동아리 활동이나 대외 활동 같은 거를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면 스펙만을 생각하고 지원한 대외 활동은 없었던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여기서 뭔가를 배울 수 있거나 혹은 재밌겠다 싶은 활동들에 지원을 했었거든요.
왜냐하면 사실 이 한 활동을 지원을 하게 되면 실질적으로 활동 기간이 한 학기 또는 막 1년이잖아요. 단순히 스펙을 위해서 활동을 시작을 하면 나 자신도 사실 즐겁게 참여할 수도 없고 그 즐겁게 참여하지 않으니까 사실 배워가는 것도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많은 걸 얻어갈 수 있겠다, 많은 걸 배울 수 있겠다, 재밌게 참여할 수 있겠다 싶은 활동들에 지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내 경험을 잘 녹여서 써보자 입니다. 저는 지원자의 입장인 적도 있었고 경영대학 홍보대사 신입기수분들을 뽑을 때는 이제 선발자의 입장이기도 했어요. 모든 지원서들이 정말 훌륭했지만 선발자의 입장에서 지원서를 보니까 저희 단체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어서 더 조사를 해보고 자기의 경험을 어떻게든 녹여서 관련지어서 쓴 지원서들에 조금 더 애정이 가기는 하더라고요. 나는 며칠에 걸쳐서 썼다 이런 정량적인 시간이 중요한 건 아니지만 내 경험을 내가 지원하려는 대외활동에 잘 녹여서 쓸 수 있을 정도의 어떤 충분한 고민의 시간을 거치고 지원서를 쓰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그 고민한 흔적이 지원서에 다 녹아 들어간다는 점. 세 번째, 예상 질문과 예상 답변을 생각을 해서 달달 외우기입니다. 사실 이거는 대외활동뿐만 아니라 대인 면접에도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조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상 질문을 저 스스로 만들어보고 그거에 대한 답변을 적어놓고 미리 이제 혼자 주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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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떠들어보는 연습을 했습니다. 특히나 대외활동 같은 경우에는 좀 여러 번 진행됐던 대외활동은 이전 선배 기수분들이 블로그나 아니면 SNS를 통해 적어놓은 면접 후기 같은 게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검색을 해보면 자기는 이제 면접에서 어떤 질문을 받았다 이런 것들을 올려주세요. 그래서 저는 SK 써니를 준비할 당시에도 이제 선배 기수분들께서 면접 후기를 남겨주셨던 거를 참고를 해서 예상 질문을 정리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무조건 많이 말해보기. 이게 답변을 쓴다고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무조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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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봐야 돼요. 답변을 그냥 기계처럼 달달달달 외우게 되면은 치명적인 단점이 뭐냐면, 예를 들어서 제가 세 문장을 외웠어요. 근데 앞에 한 문장을 까먹어버리면 뒤에 두 문장까지 동시에 훅 하고 날아가 버려요. 그래서 이게 기계처럼 외우라는 게 아니라 내가 하려는 말이 내 입에 정확하게 배도록 약간 키워드들을 내가 기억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말해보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사람들이 이제 말을 하다 보면은 저도 모르게 붙이는 습관 같은 게 있어요. 저는 우선 이걸 되게 많이 붙였었거든요. 그런 것처럼 내가 좀 의미 없는 접두사 같은 거를 막 말하진 않는지 혹은 내 발음이 정확한지 이런 것도 같이 확인해 주는 것도 되게 좋겠죠.
자연스럽게 내가 말하고자 하는 말을 분명하게 잘 얘기를 하는지 이거를 확인하려면 내가 어떻게 말하는지 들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이때 제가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클로바 노트를 사용할 수 있어요. 자기소개나 제가 준비했던 예상 질문에 대한 대답 같은 거를 녹음을 하면 AI가 제 말을 잘 인식을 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지금 한번 제가 SK 써니를 준비를 할 때 만들어놨던 예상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경영학과 3학년 정서은입니다. 저는 햇살처럼 밝은 기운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주변 사람들에게 정타민으로 불리곤 합니다. 이게 제 자기소개였고요. 이 질문은 단체 활동을 통해 무엇을 배웠는지에 대한 저의 예상 답변이었습니다. 해볼게요. 콘텐츠의 콘자도 몰랐던 제가 프리미어, 일러스트, 포토샵까지 어느 정도 다룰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했습니다. 저의 내적인 성장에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되게 저의 말을 굉장히 잘 받아 적어 주었는데요. 제 발음이 좋은 건지. <laughs> 네, 이렇게 제가 많은 날에 걸쳐서 공부 외에 좀 다양한 활동을 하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여러분들이 궁금한 저희 멤버들의 또 다른 모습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저는 이제 자러 가볼게요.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너무, 너무 세게 던졌어. 미안.